논산시는 건양대학교가 교육부의 이천이십사 년 글로컬대학 삼십 사업에 충청권에서 유일하게 최종 선정되었다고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 이로써 향후 오 년간 천억 원 규모의 지원을 받게 됩니다. 이번 선정으로 단순한 재정 지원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된 건양대는 지역과 함께 세계로 K-국방산업 선도대학이라는 비전을 통해 대한민국 최고의 국방군수산업도시인 논산과 함께 국방산업 생태계를 주도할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국방산업 관련 교육과 산학협력 특화를 추진하며 국방협력 플랫폼 기능을 구현하는 선도대학으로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논산시는 이번 선정 과정에서 백성현 시장의 리더십이 큰 역할을 했으며 시가 대학과 적극 협력한 결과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이 선정으로 논산시는 일자리 창출, 인구 유입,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성과를 동시에 달성하게 됐습니다.
논산의 바로 국방 군수 산업을 통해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고 바로 건양대학교에서 교육을 통해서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그리면서 그림을 그려왔는데 그런 여러 어, 내용들이 같이 잘 적극적 어, 협업 관계를 통해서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건양대학교하고 논산시는 같이 협업을 해서 충청도의 남부 쪽에 최대한대로 산업을 많이 일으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글로컬대학 사업은 지역 발전을 선도하기 위해 혁신 의지와 역량을 갖춘 지역대학 서른 곳을 선정해 재정 지원과 맞춤형 규제 특례 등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